네, 선생님, 어, 지난번에 맞히면 내꼬, 예, 설명드렸고요. 이번에는 덮으면 내꼬, 예. 내꼬가 아니고 우리 겁니다. 우리 거. 우리 거. 예, 덮으면 우리 거, 맞히면 우리 거. 야, 여기 보면 지금 제가, 어, 이 교실이라고 보고서 교실에 지금 이걸 다 깔아놓은 겁니다. 그럼 이거를 다 찌비도 괜찮고요. 플라잉 디스크 괜찮은데 너무 딱딱한 거면 맞고 이게 다 밀려낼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덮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날려서, 이렇게 날려서 이게 저게 덮었다. 이게 가서 확인해서 이게 덮었다. 그럼 요거는 내가 획득하는 거죠. 그러면 여기다가 이걸 놓고 이걸 가지고 있다가 이게 주고 그 다음 사람이 또 날려서 획득하는 거예요. 자, 해볼게요. 선생님 해볼게요.
네.
예. 잡고, 그래서 많은 걸 덮으면, 예, 막 몇 개를 한 번에 먹을 수 있죠. 자, 준비, 출발. 시작. 그렇죠. 오케이.
어, 내 거 하나 다
오케이. 자, 밑에 있나 보십시오. 밑에 있나? 그럼 이거는 약간 염려되는 게 이거 오다가 밟아가지고 넘어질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아이들 뛰어다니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. 어, 어떻게 딱 없는 데만 그렇게. 어휴, 딱, 야, 신기하네요. 이렇게 많은데, 없는 데만 어떻게 딱. 어우, 야, 몇 개 덮었어요, 몇 개 덮었어요. 어, 덮은 거 가져가는 겁니다, 덮은 거.
없어.
어, 덮은 거 가져가는 거예요.
어, 좋았어. 두 개나 먹었어.
자, 또, 날리세요. 어우, 왜 덮은 것 같아요.
아우, 놀랍다. 않네.
그렇죠. 하나 덮은 것 같아요.
오 분 더 가져갑니까, 저희가?
네, 덮은 거 가져갑니다.
네.
어우, 예, 몇 개 덮은 것 같아요. 네.
아, 이렇게 다
오케이.
아니,
어우, 야, 그거 그렇게 많은데, 야, 거기 넣기라도, 넣기가 더 힘들 것 같습니다, 참. 예, 이게 보니까, 어우, 예, 어, 몇 개 덮었어요. 어, 하나 덮었어요. 예.
덮었다, 덮었다.
하나만 많이
자, 알리세요. 그렇죠. 어우, 예. 좀 아이들이 이 원마크를 처음에 달리지 못합니다. 몇 번 연습을 시킨 다음에 이 게임을 합니다. 오케이.
어, 됐다, 됐다.
아, 예, 그쪽 안 펴졌어요. 예, 지금 가져가고 있는 거죠, 선생님?
네.
너무 여기 남은 게 많아요. 어우, 덮었어요. 어우, 덮었어요.
퓨.
어우, 예. 어, 이상하다. 다, 다, 다 쳐낸 것 같습니다. 네, 다 밀어낸 것 같아요.
그쵸? 근데 이게 안 돼요. 옆으로 날리니까 다 날아가요.
오케이.
오!
예.
어, 어떻게
자, 예, 선생님, 예, 그만하시죠. 예. 자, 오랫동안 한 것 치고는 실적이 너무 없습니다. 예, 선생님, 이 활동은 꼭 원마크 이걸로 하지 말고 미니 원마커로 해가지고 조금, 예, 난이도를 낮춰도 되는데 지금 선생님들 하는 거 보니까, 어, 이것도 쉽지 않네요. 그래서 이거 처음에 날리고 받는 연습을 좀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놀이를 해야겠습니다. 지금 선생님들도 안 될 정도면 아이들 이거 날리는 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덮으면 우리 꼬, 예, 게임이었습니다.